건축 현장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들, 사람에서부터 환경, 긴 공사기간까지 기존 건축 기술의 한계를 극복하고 새로이 대두되고 있는 modular 공법. 레고처럼 구조물을 접합하고 쌓아올리는 modular 공법으로 더 높은 건축물을 만들다. 이곳은 아주대학교 건축공학과 조봉호 교수의 prefab 건축연구실. 현재 조봉호 교수 연구실에서는 기존의 modular 공법의 단점을 보완하고 기술을 강화한 AJ 모듈러 시스템이 연구 중이다.
저희가 개발한 시스템은 보시는 것처럼 모듈과 모듈을 현장에서 조립하는 데 사용되는 기술입니다. 기존의 시스템이 이 현장에서 조립을 하기 위해서 마감재를 덜 해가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는 반면에 저희 시스템은 100% 마감을 한 상태에서도 모듈을 쉽게 조립하고 또 해체할 수 있는 그런 기술입니다.
Modular 건축에 사용되는 부품과 건축공법에 대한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 이를 바탕으로 탄생한 AJ 모듈러 시스템은 이미 특허를 받고 실제 건축 현장에 적용된다.
저희가 개발한 시스템은 지금 한 2개 정도의 국내 modular 전문 제작사의 기술 이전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수출할 수 있는 그런 기술로 충분히 확대될 수 있고요. 또 최근에 그 그린 뉴딜과 관련돼서 여러 가지 그 정부에서 발주되는 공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에도 충분히 적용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미래 modular 건축 시스템을 통해 더 혁신적인 건축 기술을 개발하는 조봉호 교수 연구팀의 노력은 오늘도 계속됩니다. 더 튼튼하고 더 안전하게 AJ 모듈러 시스템은 사람을 위한 공간을 완성하는 신뢰의 기술력으로 발전해 나가겠습니다.